자, 이 문제에서는 요 보기 디귿 요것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물의 공급에 의해서 맨틀이 녹아. 이 맨틀에 저 깊숙한 곳에 물을 첨가해주면 녹는 점에 쉽게 도달해서 녹게 되는데, 여기서 해양 대륙이라고 했거든요. 어, 여기를 보시면 음, 대륙의 지하 온도 분포 그리고 해양의 지하 온도 분포. 그러니까 어, 그리고 요거는 물이 포함된 맨틀의 녹는 점. 이제 해양의 경우에는 해양의 경우에 한 육십 킬로미터쯤 되면 육십 킬로미터쯤 되면 녹을 수 있고요. 대륙에서는 여기 한 백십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쯤에서 녹을 수 있다. 그래서 해양에서, 해양하부에서 가, 이게 국어 문법에 맞지 않는데 이렇게 수능에서도 이렇게 씁니다. 해양에서 가, 어, 해양에서까지를 하나의 예, 명사라고, 뭐 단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얕다.